자, 그러면 이제 다음 곡도 어, 우리 한 이 번부터 한번 까보시죠.
자, 그러면은 어, 이제 이제 뭐 다른 거 일단 어, 이 번 한번 까.
자, 이 번 한번 맞춰보실래요?
자, 이 번.
이 번이 누구 노래입니까?
아, 이 번이, 이 번이 무슨 노래인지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한번 보시고 어, 저희가 힌트를 드리려면 저희도 잘 몰라요.
이 번이 예, 아, 몰라요.
몇 번 붙였는지 그냥 대충 작업을 해와서.
이야, 이 번 이 노래 진짜 좋은 노래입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아, 그럼 뭐 일단은 내가 힌트를 주겠습니다. 이 노래는 일단은 아, 일단은 발라드입니다.
아,
아, 발라드고, 그리고 우리가 태원 씨가 이 노래를 참 좋아했어요.
네네네. 제가 많이 불렀던 노래를 국장님께서 어, 배워서 어, 네.
그래서 어, 태원 씨가 불렀던 노래를 내가 다시 이어받아서 내가 이 노래를 부르죠.
음.
어, 진짜 좋은 노래입니다.
그렇게 유명한 가수는 아닙니다.
예. 아, 그렇죠. 유명한 가수는 이렇게 유명한 가수는 아니지만은 글자가 네 글자입니다.
이분, 이 노래를 부르는 곡이 어, 모르시는 분도 계시겠죠. 아, 곡명이 네 글자.
<laughs> 그렇지. 곡명이 네 글자인데, 야, 이 노래 진짜 하, 우리 많이 불렀는데, 아, 나 이 노래만 나올 때마다 가슴이 울렁거려요.
어, 그러니까
예, 가슴. <laughs> 네.
가수 이름이 김가예요. 성이 김가.
김 누구죠? 어, 중간에 중간까지만.
아, 거기까지 하면 안 됩니다.
아, 그 김가고.
그럼 다 알아요. 네.
아니, 일단은 뭐 우리가 이 번인데 스타가 없습니다.
김가. 그거, 그것만 해도, 예, 별, 별, 별 필요는 없어요.
왜 없어요? 아, 별표는 없어요.
상품은, 상품은 걸리지 않은 노래인데 한번 맞춰보시죠.
어, 별 상품은 없고 그냥 한번 재미로, 아, 정순아님이 어렵다.
어렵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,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채팅창 들어오신 분이 몇 분인데 그냥 그 열 개만 올려도 그냥 열 개 노래 다 나오겠구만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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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예, 예,
저희가 정말 멋있는 노래를 우리 국장님께서 감정을 가득 넣어가지고 불렀던 노래, 가을에 좀 잘 어울리는 노래, 가을에 잘 어울리는 노래,
예, 맞습니다. 가을에 잘. 자, 그러면은 전주고, 전주만 한번 틀어줍시다.
전주만. 네, 전주만.
자, 요거 전주 한번 틀어줄 때 여러분 한번 맞춰보십시오. 자, 시험 삼아.
아, 이거 가수들은 금방 알 텐데.
예, 전주, 전주. 자, 전주, 전주 보내드리겠습니다.
자, 전주. 자, 이걸 딱 듣고 하시면 됩니다.
예, 예, 전주.
자, 전주 나갑니다.
전주 나갑니다. 힌트, 전주. <laughs> 자, 요거, 자, 그, 봤습니까? 자, 전주 조금, 조금 틀어줬는데, 야, 모르십니까? 전주.
전주 듣지 않았어요?
나중에 요런 식으로 또 할 겁니다.
다시 조금 더, 조금 더.
모르시면. 자, 조금만 더 길게. 조금만 더 길게. 자, 컷! <laughs> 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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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자, 전주, 전주 보고, 자, 못 맞춥니까?
<laughs> 야, 맞춰보세요.
아, 이거 진짜 이 노래 좀 몰라요? 아, 왜 그래? 아, <laughs> 몰라, 티비.
플로라, 플로라 티비.
되게 모른다. 꼴라네 티비 모른다.
아니, 빨리 맞춰봐요. 무슨 노래 같아요?
어, 아, 맞춰보시라니까. 이거 나중에 이런 식으로 또 내가 저 힌, 힌트를 줄 겁니다.
네네네.
여러분. 아, 이내님은 알 듯, 소피아님.
어?
아, 소피아님.
그러니까 이내님 알 텐데.
아, 이내님은 알 것 같은데.
아니, 우리 박미란 가수님이나 류인숙 가수님, 우리 현주 가수님 다 알 텐데.
아, 박문영 가수, 유인숙 가수님, 뭐.
어?
아, 진짜 지니님이, 님의 향기.
이야, 딱 맞췄네.
야, 지니님이 진짜 골피 팬이구나.
어, 맞습니다. 진희님 축, 축하드리진 않고 요거 당첨된 건 아니고 노래만 맞추셨어요.
야, 지니님 축하해. 예. 그, 예.
그러면 자, 우리 이 번 띄워보고 일단
물론, 아니요. 자, 어, 님의, 님의 향기. 자, 님의 향기.
어, 자, 님의 향기.
자, 님의 향기 맞췄습니다.
자, 맞습니다. 님의 향기. 내가 잘 불렀던 노래죠.
자, 일월 자, 님의, 님의 향기 하시죠.
이러면 대충 알겠죠? 자, 님의 향기 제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노래 너무 좋아했습니다. 일 년 동안 이 노래를 너무 사랑했어요. 밤새 갈바람 잠을 잔 듯이 조용한 바람인 듯 눈을 감으면 님의 모습인가 향기인 듯한 생각에 눈시울 적셔옵니다. 이별이 아닌데도 님이 떠난 후 텅 빈 가슴 어쩔 수 없어요. 견디기 힘든 아픔만 까맣게 태워버린 밤 너무 허전해. 버거운 가슴으로 길을 나서도 막상 갈 곳이 없어요. 못다 준 사랑이 아쉬움이 가슴에 남아있는데 오직 그대 곁에 머물고 있는 사랑하는 내 마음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너무 좋네요. 이 노래 부르니까. 이별이 아닌데도 님이 떠난 후 텅 빈 가슴 어쩔 수 없어요. 견디기 힘든 아픔만 까맣게 태워버린 밤 너무 허전해. 버거운 가슴으로 길을 나서도 막상 갈 곳이 없어요. 못 다준 사랑이 아쉬움이 가슴에 남아있는데 오직 그대 곁에 머물고 있는 사랑하는 내 마음, 사랑하는 내 마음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야, 이 노래 너무 좋다. 이 노래 날 때마다 왜 이렇게 눈물이 날까? 노래 너무 잘하시네요. 국장님 노래 들으니 진짜 행복해진다. 좋은 노래지요. 진희님께서 국장님 가수 데뷔제. <laughs> 아, 이내희님이 님의 향기 노래 정말 좋아요.
<laughs> 항상, 항상 데뷔하십니다.
국장님 노래 완전 잘하십니다.
<laughs>
한번 이내희님도 이 노래 한번 불러보십시오. 님의 향기. 시크릿 가수입니다. 국장님. 오늘 국장님 인사, 인사드리네요. 아, 플로라님이 피디님 가수야. 저 가수 아닙니다. 예, 저는 피디입니다.
말 그대로 피디입니다.
예, 피디입니다.